키티가 고양이가 아니라고?
엥, 그게 무슨 소리야?
키티는 고양이를 모티브로 한 의인화 캐릭터라던데?
헐, 대박.
천구백칠십삼 년에 주식회사 산리오로 회사명을 변경하였어요. 산리오는 스페인어 산, 리오에서 유래되었어요. 성스러운 강이라는 의미죠. 키티는 십일월 일일에 태어났고 키티의 키는 사과 다섯 개로 쌓은 높이, 몸무게는 사과 세 개 정도이며 밝고 상냥한 여자아이라는 설정으로 만들어졌어요. 키티는 사실 쌍둥이였던 걸 아시나요? 바로 이 친구 미미 화이트인데요. 키티랑 똑같이 생겼지만 구분할 수 있는 방법으로는 리본이 있죠. 오른쪽에 있으면 키티, 왼쪽에 있으면 미미입니다. 이 외에도 키티의 가족 구성원들은 이렇게 있어요. 또 다양한 친구들이 있네요. 앞서 보여준 헬로키티의 엄마 메리 화이트도 있지만 헬로키티의 진짜 엄마가 누구인지 알고 있나요? 헬로키티를 최초로 만든 일 대 디자이너 시미즈 유코, 이 대 디자이너 요네쿠보 세츠코를 거쳐 삼 대 디자이너인 야마구치 유코로 인해 지금의 이미지와 위상이 정립되었다고 알려져 있죠. 그는 키티에 대한 인터뷰를 통해 처음엔 친구 같았어요. 나중엔 제가 입고 싶은 옷을 입히고 제가 가고 싶은 곳에 대신 보내고 싶은 분신 같았죠. 지금은 연예인 같은 존재예요. 라고 했었어요. 짱구는 애니메이션 기준 삼십이 주년이지만 여전히 다섯 살이죠. 천구백칠십사 년도에 태어난 헬로키티도 오십 살일까요? 그건 아니에요. 헬로키티 디자이너는 정확한 나이는 헬로키티의 젊은 이미지와 함께하기 위해 일본에서도 나이를 공개하지 않는다고 언급했었죠. 즉, 헬로키티의 나이는 알 수 없다가 맞겠네요. 헬로키티의 오십 주년을 기념하기 위해 다양한 행사들이 있었는데요. 일본의 경우 맥도날드와 협업하여 헬로키티 오십 주년을 위한 오십 가지의 키티를 판매하였습니다. 이 외에도 일본에서는 일본 시계 브랜드 카시오와도 협업을 진행했죠. 한국에서는 지금 현재로는 이마트에서 헬로키티 오십 주년을 기념해 산리오 캐릭터들로 인형과 키링을 판매하며 미국 신발 브랜드 크록스에서도 이런 제품들과 키티 지비츠들도 판매하고 있어요. 사월 십삼일부터 헬로키티 오십 주년 특별전 산리오 캐릭터즈와의 여행이라는 컨셉으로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에서 특별전을 진행한다고 하니 한번 구경 가볼까요? 이유를 찾아서의 콘텐츠가 더 궁금하다면 구독하기.